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마이크 볼륨 좀만 더 올려주세요.
여러분 안 더워요? 덥죠? 네요, 아니에요? 더워요. 그렇게 더운데도 이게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너무너무 많이, 많이 오셨는데 오래 기다리셨죠?
네.
예.
아, 오늘 아쉽게도 아, 승관 군이 함께 참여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러나 승관 군이 이런 메시지를 전해달라고 하더군요. 오늘 제가 없는 만큼 어, 우리 세븐틴 여러분들이 어, 정말 우리 캐럿들이랑 재밌게 놀다 오라고. 네. 오늘 재밌게 놀 준비 되셨나요? 자, 지금 저쪽 뒤쪽까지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자, 뒤쪽 분들 준비되셨나요?
와우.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자, 오늘 이 파크 콘서트. 파크, 에스쿱스 씨, 파크 뜻이 뭔가요? 네?
파크요?
아, 파크, 파크 때 몰라요?
갑자기요? 어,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파크 뜻 몰라요?
파크 뜻.
아니, 아니 너무 뜬금없잖아요 이거.
네, 뭐 그런 재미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여, 형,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원래 여기는 그냥 즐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주세요.
뭐요?
지금 여러분들 준비가 되셨다고 하지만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say ho! Say ho, ho!
아하.
Say seventeen! Say Carat!
네, 네, 아 그리고 저희 캐럿들이 또 노래를 잘해가지고
Carat! 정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유.
맞아요.
Say Ho 이거 말고도 정말 다양하게 할 줄 압니다.
맞습니다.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방금 우리가 우산한테 무대를 했는데 같이 따라 부르는 목소리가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네. 아, 아 그러면 한번 우리의 새벽 떼창 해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오, 육, 칠, 팔.
우리의 새벽은
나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아하, 아하, 아하.
예, 예, 예. 나의 마음은 나보다 뜨거워 지금처럼 너에게.
아, 목소리가 너무 이뻐요, 진짜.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정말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곡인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이제 다음 무대를 빨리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와.
맞습니다.
여러분, 어떤 노래일 것 같아요?
숨이 차요? 나 방금 정말 큰 목소리로 숨이 차 들었어.
숨이 차.
아이.
숨이 차!
네, 아. 그러면은 다음 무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네. 네네네.
다음 무대를 준비를 하게 되면은 다음 무대가 뭔지가 또 이게 공개가 돼버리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한번 준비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어, 왜 저분들만 빠지는 걸까요?
네.
저희가 작년이었나요? 재작년이었나요?
재작년, 재작년이요.
재작년, 네, 재작년이었죠. 재작년에도 아마 파크 콘서트에 함께 와서 정말 재밌는 무대를 하고 왔었는데 그때도 날씨가 굉장히 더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는.
그쵸, 그쵸. 네.
맞죠?
맞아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어? 아, 오늘 저는 사람 팬분들께서 너무 많이 와주셔서 지금 놀랐어요. 나와가지고 엄청 놀랐고. 오늘 다 같이 재밌게 놀 준비 됐어요? 아, 좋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우리 약간 근황 토크를 조금 해볼까요? 근황 토크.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저희 많이 기다리고 있죠? 어, 저희도요.
아니, 원우 형, 원우 형이 지금 뭐하고 지냈어요?
저는 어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어제 뮤직뱅크 본 사람!
어제 뮤직뱅크 구툼이 좋았어요? 아니, 옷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저는 너무 속상했던 게 저는 몰랐는데 여기 옆에가 이만큼이 튀어져 있더라고요, 옷이. 그래서 마지막에 모니터 할 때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정한 씨, 왜 거짓말해요?
네. 왜, 왜?
왜 캐럿들 보여주느라 일부러 한 거잖아요. 아니,
아니에요. 저 진짜 보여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요. 아, 저 완전 꼭꼭 숨기는데 뭘 보여줘?
보여줘? 어, 갑자기 보여줘요.
아니, 뭘, 뭘 보여줘?
왜 갑자기 보여줘가 나와? 아, 한번 보여줘 나왔으니까 한번 시원하게.
뭘?
한번 시원하게.
여러분, 안 돼요.
네.
농담이고요, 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어떻게 아직 퍼포먼스 준비가 아직
네.
네.
어.
저희가 다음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퍼포먼스 팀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쵸. 네 명이 들어갔어요.
근데 퍼포먼스 팀이 들어갔다는 건 제가 감히 예상해 보기에는 힙합 팀과 보컬 팀의 무대도 있다는 거 아닐까요?
네. 네. 그렇게 예상할 수 있죠.
아,
그죠?
왜냐면 포포팀만 유닛 무대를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와우.
그렇겠죠?
근데 또 유닛, 유닛을 서로 바꿔서 곡을 스페셜로 할
그렇죠?
그러니까 이상
수도 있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너, 너는 아까 쓸데없는 말 하지
네. 네,
알겠어요.
마세요.
네, 그렇죠.
당황하지 마요.
네.
네.
네. 아, 정말
네.
왜 말을 하다 말아요?
<laughs> 아, 왜요? 아, 나 너무 이게 너무 좋네.
충분한데 왜, 왜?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무대하니까.
자, 네.
이렇게
그러면 퍼포팀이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또 재미난 무대를 즐겨야 되기 때문에 어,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준비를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안전이 제일 우선이니까 여러분들 다치지 않게 어, 공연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정말로 여러분들이 정말 같이 뛰고 싶으면 일어나서 뛰어도 되고, 아, 조금 민망할 수도 있어요.
예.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공연장 와갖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오면은 약간 좀 아무리 신나도 뛰기 좀 민망했는데 괜찮아요. 뒤에 계신 분들 일어나고 싶으면은 다 같이 일어나야 돼. 다 같이 일어나야 되고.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저렇게 일어나셔서 하트도 보내주시고.
좋아요. 그 대신 안전만 잘 지키면 돼요.
네.
네, 다치지만 않으면 되고.
그렇죠. 안 다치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오케이. 그럼 이제 다음 무대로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가볼까요? 자, 이걸 어떻게 끝내고 들어가야 될까요?
그냥 기분 좋게 야하 하고 갈까요?
자, 퍼, 퍼포팀 나와주세요!
Let's go! Wow.
와우. 네, 여러분! 문워커 괜찮았나요? 사실 이 곡은 아직 어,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렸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서 저희가 또 이번 파크 콘서트를 위해서, 캐럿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와.
맞아요.
네, 아, 정말, 어, 여러분들, 오랜만이죠? 저희도 오랜만인데, 일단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열심히 한번 활동을 할 계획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어, 어, 이 다음 이제 무대가 보컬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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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무래도 노래를 잘하는 우리 캐럿들이 많이 따라 불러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럼 보컬팀이 또 준비가 됐다고 하니까 보컬팀 무대 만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컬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오늘은 또 이렇게 네 명에서 네, 나에게로와를 해봤네요.
네. 네.
그렇네요.
아, 승관이의 부상이 또 이렇게 속상하지만 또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 저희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속상하지만, 네. 그쵸, 더 열심히 했죠. 네.
맞습니다.
네.
되게 네.
맞습니다.
나에게로와 무대도 되게 오랜만에 보시지 않으셨어요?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아유, 다행이네요. 아, 도겸 씨.
네.
이렇게 또 퍼포먼스 팀과 보컬 팀이 또 이렇게 무대를 했는데, 다음 무대는 굉장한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굉장히 힙하고
리듬감 넘치고,
굉장히 리듬감이 넘치고 굉장히 chill하면서 그런 무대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아, 예. 아, 정말요?
네.
어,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되죠?
어, 여러분도 기대되죠? 아, 너무 궁금하니까 그러면은 빨리 그분들을 모셔보도록 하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힙합팀 나와주세요.
이렇게 저희
아,
저는 어 얘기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아니요, 말씀하세요.
얘기하세요.
아니요, 무시해도 돼요.
아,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아니, 약간 약간 지금 보니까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자리에서 일어나신 분들이 좀 생겼네요. 아주 보기 좋아요.
근데
어쨌든 다들 콘서트를 즐기려고 오신 거잖아요. 파크 콘서트를.
그렇죠.
네.
저는 아까 노래 소리 때문에 잘 못 들었는데 어, 저희 힙합팀 약간 후렴 부분을 여러분들이 불러주신 걸 듣고 싶어요.
어... 불러주세요.
아니, 전 듣고 싶다고요.
five, six, seven, eight.
Say what? What's up?
밤을 놓치는
Say what? What's up?
Make it work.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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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쩜 이렇게 노래 잘해요.
네, 어, 어, 분위기도 되게 무르익어가고 저희가 아직 준비한 곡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다음 노래 뭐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 곡을 우리 명호 형이 디에잇 형이 힌트를 좀 주자면 뭐가 있을까요? 다음 곡의 힌트.
자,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바로 가볼까요?
네.
자, 그럴까요?
자, 자리로 일단 이동해볼까요?
자, 우선은 가봅시다.
아, 아.
호호.
예, 예. 좋습니다.
네.
야, 정말 여러분의 함성 소리가 저희를 정말 미치게 합니다.
저희가 이 노래를 선곡한 이유, 이유는 어, 저희 캐럿분들이 저에게 good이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즐거우세요!
저희가 오늘 이 파크 콘서트를 위해서 준비한 그 만약에 저희 무대가 콘서트라면 정말 약간 마지막 부분까지 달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렇죠.
오프닝 했죠?
네.
오프닝을 했고 유닛 스테이지를 했어요. 그다음 그리고 나서 약간 여기에 중간 스페셜 무대를 했어요.
그렇죠.
이제 그렇다면 약간 엔딩 무대와 앵콜 무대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세븐틴 콘서트 오셨던 분!
오, 많이 오셨네요.
오. 세븐틴 콘서트 안 와봤던 분 계세요?
자, 그러면은
그래요.
어, 자,
안 오셨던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 주세요.
Stand up.
자, 왜냐면은 앞에 분들이 일어나면 뒤에 분들은 안 보여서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아주 보기 좋아요.
네.
작전이군요, 나름.
그렇죠. 앞에 분들이 일어나시면 안 보여서 뒤에 분들도 예, 일어나.
그죠? 모두를 일으, 일으키는 작전.
네. 네. 자, 여러분, 어, 이제 마지막 무대. 같이 놀고, 같이 노래 부르고, 같이 춤추고, 같이 점프할 무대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그 대신 가장 중요한 건 다치지만 않으면 돼요.
야, 우리 캐럿들은 어쩌면 이렇게 노래도 잘 불러요? 네, 아, 정말 좋습니다.
와. 네.
오랜만에.
Yeah.
뭔가 저희가 오늘 파크 콘서트에서 정말 멋있는 무대 그리고 즐거운 무대도 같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
뭐가 아쉬운 소식? 뭐 뭔데요, 아쉬운 소식이?
왜요?
이렇게 재밌는 시간에 캐럿분들과 여기 관객분들과 재밌는 이 즐거운 시간에 마지막 한 곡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네. 아, 이 너무 아쉬운 소식이네요.
근데, 근데 이 한 곡이 어, 여러분들이 모두 진짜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고 찝찝하고 눅눅하고 습하고 막, 막 미치겠죠 막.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왕 그렇게 된 거 빨리 재밌게 놀고 집에 와서 씻으면 되죠. 그렇지 않나요?
민규 씨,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왕, 이왕 노는 거.
괜히 애매하게 땀낼 바에 좀 화끈하게 놀고 쫙 땀내는 게, 네, 다이어트도 되고 좋잖아요.
그래요. 아이, 아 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다 준비된 걸로 알고 아쉽지만 저희 세븐틴의 신나는 마지막 무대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네.
자, 네.
그러면 저희 세븐틴은 마지막 곡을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도 가기 싫어요.
자, 우리 관객분들이 다들 일어서 있으니까 지금 이 에너지 그대로 가져가도록 해볼까요?
오케이. 네, 가볼까요?
오케이.
자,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이니까 정말 재밌게 노세요.
아우, 신나.
Ayo 디케이.
여러분,
캐럿들 안녕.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재밌게 놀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파크 콘서트에 오신 어, 저희 캐럿분들 포함한 어, 많은 분들도 조심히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 우리 캐럿들,
안녕.
안녕.
캐럿들 집 가는 길도 질서 있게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바이바이.
조심히 가요.
안녕.
안녕.